안녕하세요. 현재는 세 아이들의 엄마로서 그리고 한 남자의 아내로서 평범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제 오십 대가 된 아줌마입니다. 첫째와 둘째는 결혼까지 잘 마쳤고 이제는 막둥이 하나만 남아있는 상태니 지금은 조금 여유롭게 노후를 준비하며 가끔 이렇게 사연을 듣는 낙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막상 글을 쓰기는 처음이라 긴장되네요. 우리 집은 다섯 자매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그땐 정말 아들만 낳을 수 있다면 무엇이든지 할 것만 같았던 시대였지만 저희 집은 그러한 희망도 사라질 정도로 딸만 가득했지요. 제가 셋째이고 부모님이 막내를 가졌을 당시에 아들이기를 간절히 바라며 가족 모두가 기대했건만 결국 또 딸이었기에 이제 포기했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저는 다섯 자매 중 셋째로 위아래 사이에 껴서 꽤나 골치도 아팠고 때로는 불평불만도 쏟아내 보았는데 지금 와서 생각하니 제 투정에 막내들 돌보기까지 맏언니가 참 많은 고생을 했구나 싶습니다. 당시에는 어쩜 그리 철이 없었을까요? 저는 공부보다는 얼른 돈을 벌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졸업을 마치자마자 취업이 아닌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더군요. 단지 친구를 따라 처음 간 나이트클럽에서 지금의 남편을 만났습니다. 학창시절에 저는 노는 것도 좋아하고 정말 흥이 많은 학생이라 고등학교 수학여행 무대에 꼭 나가서 한바탕 휩쓸던 주인공 중에 한 명이었거든요. 그래서 성인이 되자 나이트클럽도 궁금했고 흥미가 생겼기에 바로 달려갔는데 처음 들어섰을 때의 그 광경이란 정말 아직도 눈앞에 생생합니다. 온갖 휘황찬란한 빛이 눈앞에 아른거렸고 음악 소리는 정말 바닥이 울릴 정도로 둥둥거렸죠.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함께 어울려 있었고 남사스러운 광경들도 여러 번 볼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 중엔 또 제가 있었네요. 그렇게 한참을 놀다 보니 들이대는 남자도 많이 있었는데 아무런 생각 없이 그저 그날만 즐겁게 놀자는 생각에 받아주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남자에 그렇게 관심이 없던 저인데 한 번에 받아준 것을 보니 제가 이 남자에게 마성의 매력이라도 느꼈던 게 아닐까요? 아무튼 그렇게 그날 하루는 정말 재미있게 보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의 남편이 된 그 남자와 둘이서 말이죠. 하지만 처음 마셔본 술이 문제였을까요? 분명 클럽에서 재밌게 놀았던 것까지는 기억이 생생히 나는데 그 뒤는 기억이 나지 않았고 상황 판단을 하기까지 시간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았는데 처음 본 그 남자와 저는 정말 너무 놀라고 무서워서 울음을 터뜨리고야 말았는데 그 소리에 깼는지 그 남자도 당황한 듯 어쩔 줄 몰라 했고 한참을 울고 나니 조금은 진정이 되어 그제야 비로소 이성을 되찾고 생각다운 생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사과의 말을 전했는데 그 남자는 웃으며 제 사과를 받아주었고 분명 저 웃음에는 특별한 무언가가 있음이 분명합니다. 이상하게도 남편의 순박하고도 밝은 미소를 보면 지금도 저 웃음이 사건의 발단이었지라고는 생각합니다. 아무튼 그날 하루 종일 남편과 이야기만 한 것 같고 분명 클럽에서 만난 인연이 결혼까지 간 사연이 이해 안 가고 특유의 선입견 역시 가지고 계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에 저는 확실히 이 남자는 무언가 다르다라고 느꼈거든요. 물론 결혼을 하고 지금까지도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어요. 다시 당시의 상황으로 돌아가 보면 그 사람과 대화를 나누어 보면 처음 만난 상대와 딱 세 마디만 나누어 봐도 그 사람의 구십 퍼센트는 알 수 있다는 말은 아버지께서 누누이 하시던 말씀입니다. 때문에 사람의 첫인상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하셨죠. 당시에는 진짜로 그럴까 싶었지만 막상 실제로 제가 경험하고 나니 온몸에 소름이 돋을 만큼 그 말이 사실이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까지 단 하루의 대화에서 서로의 구십 퍼센트를 알게 되었죠. 사람을 홀리고 끌어당기는 마성이 있는 남자였지만 그렇다고 문란하거나 여자 관계가 복잡한 남자는 아니었습니다. 당시에는 물론 남편의 말뿐이었지만 하는 행동과 말투, 내용들을 종합해서 보면 꽤나 신빙성이 있었거든요. 특히 여자의 촉이란 꽤나 정확하니 말이죠. 또 한 가지 큰 문제점은 얘기를 나눌수록 점점 그가 좋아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행복하고 달달한 이야기만 이어지면 좋았겠지만 저는 아무런 연락도 없이 외박을 한 스무 살의 말괄량이 셋째였습니다. 결국 그날 저녁 집으로 들어가 정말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었지만 동시에 정말 많이도 맞아본 날이었네요. 중학교 일 학년 때가 마지막으로 매를 맞아본 나이였는데 성인이 되자마자 또 맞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그 후 귀가 시간은 여섯 시로 줄어들었고 당시에 받던 용돈도 줄어든 것도 모자라 모든 말과 행동은 신중을 가해야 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실수를 한다면 온갖 추궁과 잔소리 그리고 핀잔을 들어야 하거든요. 그러다 늦게 들어온 날이면 매 맞는 시간보다 온갖 잔소리를 듣는 시간이 더 힘들어서 차라리 빨리 매만 맞고 끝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맞고 가두고 통제해도 스무 살의 풋풋하고도 열정 넘치는 사랑을 막을 순 없었고 오히려 통제를 하면 더 만나고 싶고 통제에서 더 벗어나고 싶은 것은 그저 제가 철이 없었던 것일까요?
아무튼 당시에는 정말 살떨리고 긴장되는 만남들을 이어나갔죠. 아, 물론 언니들과 동생들 입막음은 필수였습니다. 늦게 들어와서 매를 맞으며 아, 이거보다 큰 사건이 내 인생에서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지만 보기 좋게 그 생각은 정확히 딱 오 개월 만에 깨지게 되었죠. 이번에는 정말 큰 사건이 터졌는데 꾸준히 남편과의 긴장되는 만남과 연애를 이어가던 중 느낌이 이상했습니다. 여자의 촉이 정말 백 퍼센트 발휘가 되는 느낌이었는데 여자의 촉은 특히나 불길한 쪽으로는 정확도가 신내림받은 무당 저리 가라 할 정도잖아요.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음을 알게 되었죠. 과거 그 당시에는 반드시 낳아서 키워야만 했습니다. 이 점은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각자의 집에 말을 해야 하는 것이죠. 이번에는 남편 역시 꽤나 당황한 기색이 보였고 저는 매맞고 통제당하는 동안 남편은 아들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하루 외박 정도야 부모님들께서 신경도 안 쓰셨지만 어디 하루 외박하는 것과 아이를 만들어 오는 것이 같나요? 그렇게 저희는 각자의 고민거리를 품에 안은 채로 각자 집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결전의 시간이 다가왔죠. 죄짓고는 못 산다는 말을 실감이라도 하듯 평상시에 어떻게 행동했는지 까먹을 정도로 긴장한 채로 부모님과 언니, 동생들을 대했습니다. 행동도 부자연스럽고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몸도 아파오기 시작해서 그렇게 바짝 졸은 채로 이틀을 지내다 보니 더 이상은 버틸 수가 없었고 뭐가 그리 큰 잘못이냐는 생각에 냅다 저질러버렸죠. 당당하게 부모님께 임신 사실을 전한 겁니다. 하지만 제가 당당할 수 있던 순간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당당히 내뱉기는 했었지만 잠시 이어지는 정적과 찰나의 표정의 변화, 한숨 쉬는 숨소리와 떨리는 목소리까지 지금도 모두 기억나네요. 그리고 이어지는 아버지의 욕이 섞인 말들과 그런 아버지를 말리는 어머니를 보게 되었습니다. 각오를 하고 말씀을 드린 것은 맞지만 저의 말 한마디도 안 들어보시고 화부터 내시는 그 모습이 너무 서럽고 화가 났습니다. 제가 성격이 상당히 강했던 것도 한몫했겠네요. 그래서 그 길로 한 차례 소리를 지른 뒤에 집 밖으로 도망쳤습니다. 갈 곳은 당연히 남편밖에 없었고 이것도 운명인지 앞에 익숙한 모습이 보이더군요. 멀리서 터벅터벅 걸어오는 저 모습은 누가 봐도 제 남편이었습니다. 남편을 보자마자 반가웠고 동시에 집에서 느낀 서러운 감정들과 화나고 힘든 감정들이 차올라서 곧바로 달려가 안겼습니다.
생긴 것도 몸집도 투박한 사람인데 어찌 사람 마음은 옛날부터 그리 잘 아는지 아무 말 없이 한참을 안아줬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우리의 이야기를 이어갔죠. 지금의 생각으론 정말 철없던 결정이었지만 당시 저희가 내린 결정은 도망치기로 했던 것입니다. 남편의 부모님 역시 저와 비슷한 반응이셨고 또 서로 마음속으로 내린 결론도 어찌 그리 잘 맞았는지 한참 서로의 하소연을 전한 뒤 하는 말이 우리 도망가자 라는 말이었습니다. 남편네 자취방은 그렇게 저희의 신혼집이 되었는데 그 당시 가장 큰 문제는 역시 돈이었습니다. 둘 다 너무 어렸고 저는 스무 살, 남편은 스물다섯 살, 저와 다섯 살의 나이 차이가 난다고 쳐도 하나의 부모가 되기엔 너무 어리고 미숙한 나이였죠. 그럼에도 남편은 정말 책임감 있는 모습을 제게 보여주었는데 저희가 밖에 나가 알아서 둘이 잘 살겠다는 말을 하고 집을 나왔기에 금전적인 지원은 전혀 받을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정말 닥치는 대로 모든 일들을 했던 것 같아요. 저 역시 아직은 배가 불러오지도 않은 단계이기에 일을 할 수만 있다면 어디든지 언제든지 갔습니다. 남편은 자신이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할 테니 저보고 쉬면서 몸조리를 하라고 했죠. 하지만 똑같은 스무 살임에도 뱃속에 내 아이 한 생명이 있다는 사실에 이리도 성숙해지고 생각이 변할 수 있는지 남편 혼자서 버는 돈 가지고 우리가 아이를 잘 키울 수 있는지 걱정이 돼서 남편을 설득시켰습니다. 제가 지금 일하는 게 아이에게 좋지 않다는 것은 동의하지 않을 수가 없었으니 오 개월 정도만 일을 하고 그 뒤로는 쉬겠다 했어요. 어느 정도 배가 불러온다면 저 역시 쉽게 움직이지 못하니 일을 못하니까요. 그렇게 저희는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서로 다른 업종에 종사하며 일을 하였고 그마저도 계속해서 바뀌는 하루살이 인생이었지만 왜 그리 행복했을까요? 새벽에 일어나며 잠깐 서로의 얼굴을 보고 밤늦게 퇴근해 잠시 이야기를 나누다가 너무 피곤해서 금방 잠이 드는 그러한 삶을 살아놓고 그땐 둘 사이에서 웃음소리가 끊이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하니 참으로 신기하고도 놀라운 일이라고 생각되네요. 신문 배달, 우유 배달, 음식점 종업원, 생산직, 설거지 등등 정말 온갖 알바를 다 해봤고 그렇게 돈을 버는 것에만 집중하며 살다 보니 벌써 오 개월이 흘렀고 남은 시간은 집에서 다른 엄마들과 다르지 않게 집안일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물론 제 집안일 중 가장 큰 부분은 육아와 관련된 책을 보는 것이었는데 준비하고 나와도 어렵고 힘든 게 육아일 텐데 예상치도 못한 순간에 다가오니 조금은 두려웠다고나 할까요?
때문에 책을 보며 정말 열심히도 필기하고 외우고 그랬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도 이렇게까진 공부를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첫째 덕분에 여러 신기한 모습을 보게 되네요. 아이를 씻기고 재우고 먹이고 보살피고 또 피부에 관한 내용, 온갖 주의할 점과 중요하다고 써있는 내용들을 암기했습니다. 내 아이를 위한 것이니까요. 공부와 집안일이 쉽다는 것은 아니지만 매일 아침 일찍 나가서 저녁 늦게 들어오는 남편을 보고 있으니 참으로 안쓰럽고 미안하더군요. 물론 저의 마음을 다 아는지 남편은 이게 다 우리 아이를 위한 것 아니냐며 자기는 신경 쓰지 말라면서 남편의 활짝 웃는 얼굴은 잠시나마 제 걱정을 덜어주곤 했습니다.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게 흐르는지 저는 출산날이 임박해졌고 오히려 남편이 더 안절부절하더군요. 제가 여간 힘들어해서 그랬을까요? 남편이 그리 안절부절 못했던 것은 자신이 새벽에 일하러 나가서 밤늦게 오니까 제가 혼자 있을 때 양수가 터지거나 긴급한 상황에 제 옆에 있지 못해서였을 겁니다. 하지만 출산 날짜가 정확히 언제라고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 언저리쯤 모든 일들을 쉬는 것은 말도 안 됐죠. 어차피 저 혼자서 해결해야 되는 상황이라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곤 나는 괜찮으니 그리 신경 안 써도 된다고 남편을 진정시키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날이 다가올수록 무겁고 힘들고 아프고 또 두려운 마음에 혼자서 꽤나 눈물을 보이곤 했습니다. 아마 우는 것도 아이에게 좋지 않았었다면 눈물도 참으며 첫째를 맞이할 준비를 했을지도 모르겠네요. 저와 남편의 신혼집, 한마디로 남편의 자취방은 저희가 살던 동네 바로 옆 동네였습니다. 그리 멀지 않지만 그렇다고 가깝지도 않은, 굳이 마음을 먹고 오지 않는 한 잘 오지 않는 그런 곳이었죠. 도로 역시 썩 좋지 않았기에 멀진 않아도 집과의 왕래는 전혀 없는 편이었습니다. 집을 나올 때부터 좋지 않게 나오긴 했지만요. 그래서 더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났죠. 저희 집에는 초인종 소리가 날 일이 거의 없었습니다. 아는 사람도 없고 누군가를 만날 시간도 없었기에 초인종 소리 한번 못 들어보고 산 지 아마도 일 년은 되지 않았나 싶은데, 하지만 그런 초인종에서 소리가 나서 우리 집에 올 사람이 없을 텐데 라고 생각하며 문을 연 순간 너무나도 익숙한 얼굴이 보이더군요. 맞습니다. 첫째 언니와 어머니의 모습이 보였어요. 정말이지 문을 열고 그 짧은 순간 머릿속에는 너무 많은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고, 그럼에도 가장 먼저는 어떻게 여기를 알고 찾아왔을까 였습니다. 정말이지 그냥 말도 없이 집을 나왔는데 그렇게 어색한 침묵을 뒤로 한 채 우선 집 안으로 들어오기까지는 성공했습니다.
만삭인 몸에 볼록 나온 제 배가 얼마나 뻘쭘하고 민망하던지. 하지만 자리에 앉으려고 하자 배에 통증이 느껴져서 본능적으로 신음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그 즉시 언니와 엄마가 제 소리에 반응했는데 참 어리석게도 순간 든 생각은 다행히 혼낼 목적은 아니구나 싶어서 안심하기도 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남편의 짓이더군요. 자신이 곁에 있어줄 수가 없는 걸 알고 저희 집에 무작정 찾아가 빌고 또 빌었던 겁니다. 자식들을 키우는 지금에서 생각해보니 우리 엄마도 참 마음고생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열심히 키운 셋째 딸이 술 먹고 외박을 하질 않나. 스무 살이 돼서 갑자기 임신하곤 집을 나가질 않나. 후에 언니에게 들었던 얘기지만 일 년 정도 그렇게 집을 나가고 제 얘기를 대놓고 하진 않으셨지만 참 많이도 우셨다고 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야 웃으며 죄송하다고 말씀드렸고 일 년을 안 보고 살았지만 대략 십 분 정도 지나고 나니 예전과 다를 것도 없더군요. 그간의 서러움과 슬픔을 다 쏟아내고 정말 엉엉 울었던 것 같습니다. 한참을 그리 울고는 몸은 괜찮냐, 집은 이게 뭐냐, 식사는 제때제때 챙겨 먹냐, 빨래는 잘하냐 등 늘 그렇듯 잔소리 폭탄을 맞고는 했지만 그 잔소리마저도 그리웠습니다. 그렇게 제 출산까지 엄마와 함께 하기로 했고 당시 남편은 얼마나 바짝 쫄고 긴장하고 무서운 채로 저희 집에 갔을지 상상도 안 되더군요. 남편의 그 모습을 상상하며 참 예쁘고 귀엽기도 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흐른 뒤에 이 얘기를 하니 당시에는 정말 바지에 오줌 쌀 뻔했다고 하네요. 남편도 그럴 것이 딸을 임신시키고 그렇게 도망을 갔던 사위가 갑자기 찾아가는 것이니 오죽할까요. 그래서 남편한테 더 고마운 마음이 컸던 것도 있죠. 그렇게 어머니의 집 방문을 계기로 얽혀있던 실은 꽤나 많이 풀리게 되었고 출산과 산후조리도 어머니가 도와주실 뿐더러 언니들과 부모님께서 돈을 지원해 주셔서 이사를 가기도 했습니다. 아, 그렇다고 저희 가족 문제만 풀린 것도 아닌 게 어머니는 저희 남편과 저를 데리고는 시부모님 댁에 갔는데 저도 저지만 당시 남편이 바짝 긴장했는지 일 년간의 시간은 시부모님의 마음을 녹이기에 충분했던 것인지 혹은 부모라는 이름이 가진 힘인지 정말 반가워하며 우리를 맞아주셨습니다. 물론 제 품에 안겨있던 우리 첫째의 덕을 좀 봤던 것일 수도 있겠네요. 정말 환하게 웃으시며 제 품에 있던 첫째를 데려가 안으시며 고생 많았다고 제 손을 꼭 잡아주셨습니다.
그 짧은 일 년 동안 양쪽 부모님 무서워서 도망친 게 조금 후회되네요. 도망치지 말고 그냥 부딪힐 걸 그랬나 봐요. 그렇게 일 년간의 일탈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양가 어른들의 도움으로 원래 살고 있던 지역에 돌아와 괜찮은 집을 얻게 되었고 아이 역시 돌아가시면서 봐주셨기 때문에 한숨 돌릴 수 있었습니다. 역시 한번 저희를 키우셔서인지 아이 돌보는 스킬은 저희가 따라갈 수가 없더군요. 물론 옆에서 구경만 하진 않았습니다. 열심히 옆에서 눈으로 보고 익혔고 어머니와 아버지, 언니들과 동생들과의 시간도 참 행복했습니다. 아이를 키우는데 부족함이 없어야 한다는 생각에 여유도 없이 자신에 대한 배려도 없이 살아오다가 예전으로 돌아간 것만 같은 그런 환경은 참으로 즐거웠네요. 언니와 동생들을 보며 이십 대의 청춘을 즐기지 못한 것도 가끔은 아쉽기에 이따금 남편에게 귀여운 투정을 부려보고는 했습니다. 당신 때문에 내 이십 대는 어디 갔느냐고 말이죠. 게다가 남편은 오 년 동안 신나게 놀았을 테니 저만 억울한 게 아니겠어요? 물론 그렇게 만난 남자가 너무 진국이니 저도 할 말이 없고 우리 첫째 역시 너무 예쁘게 커졌으니 후회는 하지 않지만 요즘 들어 결혼이 부쩍 늦어지는 모습을 보며 오히려 이게 낫다는 생각도 듭니다. 제 나이가 쉰둘인데 첫째가 서른두 살이니 말이죠. 그렇게 살다 보니 문득 든 생각은 남편과 저는 결혼식을 올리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십 대에는 정신이 없어서 결혼식 생각은 하지 못했고 삼십 대에는 굳이 꼭 해야 되나라는 생각으로 보냈고 하지만 사십 대에 이르게 되자 조금은 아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나이를 먹다 보니 감수성이 풍부해졌지만 제 나이도 나이였기에 그저 결혼식을 못해서 아쉽다는 얘기만 식사 자리에서 한번 꺼낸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남편도 아이들도 반응이 참으로 신선했죠. 지금이라도 결혼식 사진을 찍으면 된다는 남편의 말과 요즘에는 과거에도 찍고 시간이 지나서 또 찍는 추세라는 딸의 말을 듣고 생각해보니 안 될 일이야 없던 것이었습니다. 역시 저처럼 나이 먹은 사람은 과거의 틀에 박혔는지 처음 결혼할 때가 아니라면 사진을 찍을 수 없다 생각했죠. 그렇게 저는 오십 대가 돼서야 웨딩 사진을 찍기 위한 사전 준비에 들어갔는데 나이를 먹어도 여자는 여자인지 사진에 아름답게 나오고 싶다는 생각이 절실하더군요. 그래서 다이어트도 하고 생애 처음 입어본 새하얀 드레스도 입으면서 그렇게 남편과 저는 웨딩 사진을 찍었답니다. 다 늙어서 찍으니까 주름살이 보일까 걱정했는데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았어요. 요즘 너무 예쁘게 잘 찍어주던데요. 아무튼 그 웨딩 사진을 저희 집 거실에 대문짝만하게 걸어놓고 지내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이고 저처럼 일찍 결혼하신 분들 모두 힘내세요.